네, 김정아님과 함께하는 barunhanja 보겠습니다. 자, 성경에 관련된 이야기. 자, 이게 바로 성경이죠. 사람들이 모여서 본 책이죠. 자, 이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자, 성경 탄압합니다. 그래서 수레를 타고 가죠. 떠납니다. 그래서 수레 바퀴 자국이 남죠. 그래서 바퀴륜자입니다. 수레 바퀴륜자. 자, 앞에다 여러분들 사람들이 자, 열 명이 모였을 때 울타리를 치는 매해 해년자죠. 그래서 자, 연륜이라고 하면은 늙어 보인다를 좋게 표현해서 이제 연륜이 좀 있어 보이시네요. 뭐 이렇게 표현하도록 하죠. 연륜입니다. 이것이 바로 연륜 되겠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뒤에다가 앞에다가 다소 도자 요소죠. 다소 도자 들어가고 뒤에다가 자, 사람들에게 여덟 개의 사다리를 만든 사람이 알리는 깃발이다. 그래서 기기자죠. 그래서 오륜기라고 하면 여러분들 올림픽 때 쓰는 깃발 오륜기죠. 다섯 가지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오륜기. 다음에 산이름 륜자입니다. 자, 사람들이 모여서 책을 보러 가기 위해 어디 갔다? 산에 갔다. 산 높은 곳에 숨어들었죠. 그래서 산이름 륜자입니다. 산이름 륜. 자, 바퀴륜, 산이름 륜, 륜으로 발음되는 거 아시고요. 다음 일륜 륜입니다. 일륜 륜. 자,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본 책은 무엇이냐? 바로 이제 사람의 인륜에 관련된 이야기. 그래서 일륜 윤자입니다. 일륜 윤자. 일륜 윤자 앞에다가 자, 하늘에서 부여한 인륜이다 해서 천륜이죠. 천륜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윤자 뒤에다 여러분들 아시는 거죠. 울타리 안에서 어진 사람과 짝했다. 짝필자 윤필이라고 하면은 인륜의 짝, 그러니까 시문이나 서화를 하는 것을 이제 인륜의 짝이라고 보는 겁니다. 아시죠? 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의논할 논자입니다. 독특하게 요 놈은 론으로 발음된다는 거, 음, 론으로 발음됩니다. <clears throat> 논할 논자 보겠습니다. 논할 논자. 자, 사람들이 모여서, 자, 책만 보면 안 되겠죠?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말씀으로 논한다, 의논한다. 그래서 논할 논자 되겠습니다. 논할 논자. 자, 논자 뒤에 여러분들 <clears throat> 집안에 각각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들어온 손님이다. 그래서 손객자죠. 그래서 논객이라고 하면은 어떤 것을 의사를 표현하기 위해 초대한 손님을 논객이라고 합니다. 앞에다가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 자, 흰비수는 절름발이 집에서 만들었는데 대개 손잡이가 나무로 되어 있다. 대개 개자죠. 개론이라고 하면 대강의 논설을 개론이라고 합니다. 자, 복습할게요. 자, 사람이 모여서 책을 보러 가기 위해 오른 수레의 바퀴, 바퀴 륜자죠. 그렇습니다. 다음은 사람들이 모여서 책을 보러 가기 위해 오른 산, 산 이름 륜자입니다. 륜, 륜. 산 이름 륜, 다 륜으로 발음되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모여서 책을 보기 위해서 만들, 만, 만났는데 그것은 바로 사람의 인륜에 관련된 이야기. 그래서 인륜 윤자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람이 모여서 책을 보다가 자, 말로써 논했다, 의논했다. 그래서 논할 논자 됩니다. 자, 다음 이야기 넘어갈게요.